자, 여기서는 the casual observation lead. 여기 이거 does가 들어갈 때는 어? 일반 동사 앞에 이렇게 두 동사 들어갈 때는 의문문이 돼야 되는데 여기는 what if, 물론 이렇게 뒤에 의문문으로 나가지만 what if 다음에는 주어 동사 이렇게 평서문을 써서 그 의미가 뭐뭐라면 어떨까. 근데 의문문을 쓰지 않는 거예요. 평서문 어순을 써주는 거야. 자, 그 다음에 여기서 or는 지금 여기가 the casual observation, 여기 A or B야. 그러니까 뒤에도 절이라는 얘기지. 그래서 여기가 주어 동사, 그러니까 gets가 들어야 돼요. Get in the way, 방해하다. 자, 그러나 what if the casual observation lead to false assumption? 이를 그 뭐냐, 건성의 이 관찰이 잘못된 가정으로 이끌면 어떨까? 혹은 오해가 방해를 하면 어떨까?